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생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요. 저도 경험했지만은 혹 여러분들은 경험들 하셨나 모르겠습니다. 특히 직장생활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직장생활 중에 가장 힘든 게 무엇인가요? 물론 사람마다 직장의 환경에 따라 다르겠지만 업무보다 때로는 이 사람이 주는 스트레스가 더 힘든 때가 생기지 않나요? 이런 유사한 문제는 최근 뉴스에 한참 회자되고 있는 형제간의 문제도 결국 형제간에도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때로는 그래서 남보다 못한 형제관계도 많이 있겠죠. 정말 어떤 때는 피도 안 섞인 남이 나를 더 잘 이해해주는 그런 귀인의 역할이 되는 거죠. 피를 나누었지만은 귀인은 고사하고 정말 악연처럼 불편한 관계를 갖고 있는 형제지간도 많겠죠. 친족 간에도 다양한 그런 사유로 소송이 얽히잖아요. 그러니 소송까지는 아니어도 껄끄럽고 편하지 않게 집안의 기류가 형성된 집들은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날뿐만 아니라 밤길에 호랑이보다 사람 나타나는 게 더 무섭다고 하죠. 그런 말이 있는 것을 보면 매순간 매순간 우리는 정말 귀인도 섞여 있고 악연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위험스러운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또 최근 서울에서 발생한 그 스토킹 살인 사건으로 세 모녀가 희생이 되었는데요. 참 안타까운데요. 이 영상을 들으시는 또 여러분들께서도 늘 신중한 마음으로 사람 관계 그리고 사람으로 인해 생기는 그 구설이나 불미스러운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마음의 경계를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운세 예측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이 구설조심이라든지 혹은 귀인의 출현 혹은 귀인의 덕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 결국 구설이라는 것 대부분의 경우가 이 사람으로 기인한 경우가 많으니까 두 경우 모두 이 사람과 관련된 건 매 한 가지 같은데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기라는 것도 생판 모르는 사람보다 결국 가까운 사람에게 당하거든요. 그래서 가깝지 않은 관계에서 누군가 사기를 당한 사례들을 보면 사기꾼들이 이 친함을 강화하기 위해서 시간에 공을 들여서 흔히 그 작업한다고 말하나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이 사시면서 이 구설조심이나 사기 같은 것 항상 조심하셔야 되죠. 월 운세 설명 들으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12달이 항상 좋을 수만은 없죠. 그래서 어떤 달에는 구설이 예측되기도 하고 그래서 조심하시라고 말씀하게 되는 거죠. 또 운세 예측에서 재물의 어떤 손실, 손재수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고 한 달들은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죠. 또 귀인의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날 느닷없이 달나라 별나라에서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는 미래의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살고 있는 거죠. 여기에서 귀인이라고 말할 때 여러분들은 이 귀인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신가요? 이 귀인은 사람도 될 수 있고 또 나에게 덕이 되는 우호적인 환경 혹은 그렇게 전개되는 운세의 흐름도 귀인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이 귀인은 큰 흐름에서 운세의 작용이 나를 돕고 또 나를 생기복덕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주는 것이니까요. 해석을 좀 우리가 넓게 할 필요는 있겠죠. 친구를 생각해 볼까요? 친구란 말 그대로 친함을 나누는 그 친교가 오래 유지되고 있는 그런 관계니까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또 친구도 귀인이라고 할 수 있죠. 1948년이면 우리나라가 좌익과 또 우익의 대결로 아주 몸살을 앓던 그런 때인데요. 순천 사범학교 4학년생이던 이 손동인과 순천중학교 2학년이던 이 손동신 형제는 좌익에게 살해를 당하는데요. 그 당시 좌익에게 이 기독교는 적대적이던 그런 시기였죠. 마르크스 유물사관 탓이겠죠. 살해당한 학생들의 아버지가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 계시겠죠. 손양원 목사죠. 이때 그 좌익의 주동자이면서 이 아들 둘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이 좌익 학생을 손양원 목사는 구명운동을 벌이는데요. 형장에서 살인자로 사라질 수도 있었을 그 아들 둘을 죽인 그 살인자를 양아들로 받아들이거든요. 도대체 얼마나 정신세계의 깊이가 말이죠. 성자의 그 반열에 오를 만큼 깊이가 있어야, 그런 수양이 돼야 이 아들 둘을 죽인 이 살인범을 양아들로 받아들이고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저는 정말 100번, 1000번 용서 못할 것 같은데, 저 같으면. 그래서 성자란 일반인이 쉽게 이해 못할 그런 깊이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안재선 입장에서는 손양원 목사는 생명의 은인이면서 귀인이 되는 거죠. 비록 자신은 살인자였지만 그 살인 행위로 인해서 가장 고통받았을, 그 고통을 안고 평생을 살았을 그 피해자가 바로 자신의 귀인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거죠. 평생 죄책감으로 살았을 텐데요. 부자로 맺어진 이들은 서로가 어찌 보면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을 매 식사 시간마다 마주 대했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손양원 목사도 인간인지라 아들 둘을 죽인 살인자를 앉혀놓고 밥을 같이 먹는 시간에 자신은 밥알이 모래알 같았다라는 회고를 남긴 것을 보면 우리는 충분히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었을까 이해되는데요. 저는 손양원 목사의 이런 인간적인 회고가 그래서 더 마음에 와닿고요. 동시에 그가 성직자로서 혹은 인간적인 한 아비의 심정으로 매 순간 정말 그 안재선을 진심으로 마음으로 용서하려고 애쓴 그런 흔적 같아서 더욱 그의 깊은 정신적인 세계에 경외감도 들던데요. 작은 것 하나도 용서하려면 많이 고민하게 되는 저 자신도 부끄럽기도 하고요. 우리가 살면서 늘 조심하고 살아야 하는 게 사람 그리고 인간관계이기도 하고, 동시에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귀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귀인을 기다리는 나는 정작 누군가의 귀인이 될 준비나 마음은 돼 있는지 저 스스로 먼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귀인까지는 아니어도 정말 최소한 나 때문에 누군가는 가슴 아파하는 그런 일은 없어야겠다, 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작지만 또 여러분들 삶에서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영상을 들으시면 한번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죠. 우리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미래의 귀인과 지금 함께 살고 있는 거니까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죠. 저희는 다음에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